카메라 켰다. 고모, 저 찍어요? 어떤 반응을 원하세요?
꼬모 봐야지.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빛나네. 아이고 좋아. 동쪽 하늘에서도. 이히히히. 아이고 봐봐. <laughs> 밥불 보여줘. 아이고 고모 봐야지. 아이고 좋아, 시원해. 아이고. 음. 엄마도 있고. 반짝반짝 작은 별. 응?
응? 엄마 왜 이거 왜 삐죽해? 엄마 가?
왜, 왜, 왜?
<laughs> 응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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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?
먹으면서 먹으면서 엄마가 아니어서 엄마가 모습을 안 비춰서 그거 하면서
미안해.
엄마 여기 있네요.
엄마 승아 장난감 해주고 있잖아.
아니요. 엄마 계속 여기 있었어.
어메.
누리가 한번 안아주자.
어메, 어메.
<laughs>
입 삐죽삐죽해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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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엄마한테 올 거야? 엄마한테 올 거야?
올 건가 봐.
다리에 힘을 힘을 하나도 안 주고 어, 이제서 준다.
아니야, 줘, 줘, 줘.
엄마한테 와볼래?
누리 품에 잠깐 안, 안, 안았다가 서운한 것 좀 풀고.
그래, 엄마가 오해 좀 풀자, 우리. 일로 와봐.
응.
오해, 오해 와봐.
엄마가 소독하느라고.
응.